약간 저희 선수들은 항시 준비되어 있다, 이런 걸 말하고 싶습니다. 보통 선수들 뒤에 감독이 있다 그러는데 저희는 좀 틀립니다. 감독 뒤에 선수들이 있습니다. 그만큼 선수들에 대한 믿음이 강하고 또 그 선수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.
감독님이 정말 저희를 생각하시는 마음이 정말 크신 것 같아요. 네, 항상 그 감독님이 저희를 정말 믿어주시고 저희 뭐 항상 말했듯이 뭐 누가 뛰든 뭐 운동장 밖에서나 뭐 생활 면에서나 정말 항상 저희부터 생각하시거든요. 뭐.
감동적이고 그리고 항상 김학범 감독님이 뭐 무섭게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팀과 저는 뭐 그렇게도 생각하지만 제 아버지 같은 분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정말 따뜻하신 분이고 그리고 정말 잘 챙겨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동적인 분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꼭 선발로 뛴다면 그리고 경기에 들어간다면 골로 보답하고 승리로 다시 그런 마음들을 전해드리고 싶네요.
얘들아, 즐겁게 하자. 패스 훈련 이런 거 할 때 집중해서 하자.
자, 봐봐. 예선 끝났죠? 상민아. 끝난 거는 다 잃어버린 거야. 지금부터 시작이야. 근데 제일 큰 적은 우리 자신이야. 우리 자신. 뭔 말인지 알지? 네. 우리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그게 우리한테 비수로 돼서 돌아와. 근데 그것만 컨트롤 되면 나 누구 어느 팀 만나도 겁이 안 나. 어느 팀에 나와도 겁이 안 난다니까. 우리 자신이 제일 큰 적이라는 것만 명심하고 준비 철저히 할 수 있도록 해. 오케이? 네. 수고했어. 자, 오늘.